은혜와 평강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비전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는 기대와 소망을 품게 하시고, 다시 시도해야 하는 일에는 침착함과 지혜를 허락하셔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세상이 주는 불안과 염려가 마음과 생각을 흔들 때 거룩한 기준을 붙잡고 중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때로는 버텨야 하는 상황도 잘 받아내게 하소서. 막연한 기다림의 시간이 계속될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에 집중하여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소서. 나의 인생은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이끄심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기대하지 않으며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때때로 고난의 시간을 마주할 때 인생의 성숙을 위해 필요하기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세상의 집착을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며 주님의 풍성하신 사랑으로 마음을 채워 세상을 섬기게 하소서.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지니고 모두에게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